AI 시대, 전문직 몰락과 새로운 전문직. 지금까지 한 분야를 깊게 파는 전문가가 대우받는 시대였다. 그러나 곧 AI로 대부분의 전문가 자리가 대체될 것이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 이에 대해 알아보자. 우리는 먼저 AI의 장단점을 이해해야 한다. AI는 데이터 학습이 빠르지만 그 속에 담긴 미묘한 뉘앙스나 문화적 맥락, 도덕적 가치를 인간의 방식으로 이해하지 못한다. 여기에 답이 있다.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적의 결과물을 내놓는 데 탁월하지만 인간에게 필요한 것에 대한 질문은 인간이 해야 할 일이다. 즉, 인간은 질문 전문가가 되어야 한다. 질문이 능력이자 돈이 되는 시대가 시작되고 있다. 진정한 질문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융합적 사고 능력을 키워야 한다. 기술적 가능성, 사회적 필요, 인간의 행복을 모두 고려하여 질문할 때 비로소 AI를 제대로 부릴 수 있기 때문이다. 융합적 사고는 지식의 칸막이를 허무는 것인데 내 전공, 내 분야라는 틀에서 벗어나 유연하게 생각하는 마음가짐이 융합적 사고의 시작이다. AI는 학습한 데이터 안에서 움직이지만 인간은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분야들을 연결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 여러 분야의 지식을 제대로 융합할 수 있는 사람은 새로운 시대에 AI가 내놓는 여러 선택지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인간에게 가치 있는가를 판단하는 최종 의사결정 전문가가 될 것이다. 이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려요.